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이제 사도 바울의 두 번째 선교여행이 본격적인 막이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일 차 선교여행과는 그 루트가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차 선교여행의 여정을 잠깐 우리가 되돌아보겠습니다. 일 차 선교여행은 안디옥에서 출발하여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실루기아로 갑니다. 여러분의 지도에 실루기아가 안디옥 아래에 표기되어 있고 거기에서 배를 타고 이제 살라미로 건너가게 됩니다. 바로 이 구브로 섬인데, 구브로 섬은 오늘날 키프로스 섬이라고 부르고 그 크기는 강원도 크기만한 곳입니다. 십삼 장 오 절에는 살라미라는 곳에 도착을 하고 십삼 장 육 절에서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즉 왼쪽 방향으로 섬을 뚫고 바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바보란 지명은 영어로 페이파스라는 지명입니다. 이곳에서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 총독 서기오 바울을 구원하고 영적인 방해꾼이었던 마술사 바예수라는 인물을 물리친 곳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 배를 타고 밤빌리아의 버가에 도착하게 됩니다. 지도를 보시면 배를 타고 저 위쪽 육지인 버가로 이동을 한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젊은 마가 요한이 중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이 밤빌리아 지역에 있는 버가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곧장 그 위로 비시디아 안디옥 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지역은 갈라디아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때 왜 사도 바울이 버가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곧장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갔을까? 그 힌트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육체가 약해짐으로 많이 고통을 당했고 그때 갈라디아의 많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잘 돌보아 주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때 바울이 풍토병에 걸려서 더운 해안 도시인 버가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온도가 서늘한 고지대인 그 위쪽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곧장 올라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했는데 유대인들이 유력한 자들을 선동해서 바울 일행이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삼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이고니온에 이르게 됩니다. 지도를 보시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오른쪽 아래로 이고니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고니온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 능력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지만 역시 복음은 믿는 자들과 복음을 배척하는 자들 이 양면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고니온에서 사람들이 사도 바울 일행을 돌로 치려고 했는데 그것을 속히 떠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루스드라에 이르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도 아랫부분에 루스드라는 지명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고치고, 그러나 그곳에서도 유대인들이 와서 사람들을 미혹해서 이 루스드라에서는 사도 바울이 실제로 돌에 맞아 거의 죽을 뻔했던 박해를 당한 곳이었습니다.
살아나서 또 성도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더베로 떠나게 됩니다. 지명에 보시면 더베라는 지명이 루스드라 오른편에 있습니다. 십사 장 이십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더베에서 일 차 선교여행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바울과 그 일행은 왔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 버가에서 그 다음에 루스드라, 그리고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나서 버가로 내려갑니다. 근데 여기서 구브로 섬으로 간 것이 아니라 밤빌리아에서 배를 타고 돌아갈 때는 곧장 안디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처음 출발지인 안디옥으로 돌아옴으로 일 차 선교여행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차 선교여행의 마지막 선교지가 더베였습니다. 그러면 이 차 선교여행은 어디를 먼저 갔는가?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일 차 선교여행에서 마지막 도착지였던 더베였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여러분들 이 차 전도여행지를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디옥에서 배를 타지 않고 육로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나소를 지나 더베를 거쳐 루스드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 선교여행 중에 가장 마지막 종착지였던 더베를 이 차 선교여행에서는 가장 먼저 들르는 도시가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십육 장 일 절에 그곳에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증거했을 때 거기서 제자가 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십육 장 일 절을 다시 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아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은 참 복된 만남입니다. 바울을 멘토라고 말할 수 있다면 디모데는 멘토리, 멘토를 받는 사람, 멘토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 영적 아버지와 영적 아들의 귀한 만남이 성경에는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모세와 여호수아의 관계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멘토와 멘토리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역시 참으로 귀한 만남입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도 마찬가지로 좋은 하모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역시 바나바가 멘토이고 이 바울이 멘토리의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과 같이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가 있고 또 나중에 보면 바울과 디도의 관계 역시 아름다운 멘토와 멘토리의 관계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이야기하면서 아들이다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이 디모데를 가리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이라고 하면서 디모데가 하는 행동이나 디모데가 가르치는 것을 보면 나를 생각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두 편의 편지가 성경에 들어있습니다. 바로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한 표현이 있는데 디모데전서 일 장 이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이번에는 두 번째 편지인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도 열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사랑한다는 말 한국 남자들 잘 못하고 특별히 경상도 남자는 더 못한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사도 바울과 같이 육신의 자녀들에게 혹은 믿음의 형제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누구누구에게, 사랑하는 아들에게, 사랑하는 딸에게, 사랑하는 손자, 손녀에게 이런 글을 편지나 에스엔에스로 많이 보내주면 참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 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실제 자녀들에게 또 손주, 손녀들에게 멘토가 되셔서 멘토리들에게 표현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고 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 교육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너를 여전히 믿고 있다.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이 두 가지의 말을 해주면 자녀들은 바르게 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자녀들을 바르게 자라게 하는 해와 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늘 자녀들에게 해주시고 비단 자녀들뿐 아니라 주변 분들에게도 나는 당신을 여전히 믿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을 여전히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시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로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모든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처럼 바울의 서신서 중에 무려 여섯 개의 편지의 서두에 바울은 디모데 이름을 포함시켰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누군가의 멘토가 되어주고 그 멘토리를 세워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광의 자리에 자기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밑에 사람이 한 일을 자기 것으로 가로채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제자 이름을 같이 올려주는 이 바울의 아름다운 태도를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 공로를 가로채는 스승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참 스승이 아니죠. 연구 논문 밑에 조교들이 다 하라고 해놓고 마지막 결과로 책을 낼 때 자기 이름을 맨 위에 쓰는 것입니다. 심지어 스승의 학생들을 성적으로 추행하는 기가 막히고도 슬픈 일들은 성경의 내용과 전혀 반대되는 내용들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중요한 이슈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켰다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디모데의 어머니가 유대인이었습니다.
모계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이 될 조건이 성립이 됩니다. 할례를 받으면 유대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디모데의 아버지가 정통 그릭, 헬라인이었습니다. 삼 절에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그러므로 헬라 문화권에 있는 루스드라에서 할례를 받지 않고 헬라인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제를 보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에서 원뜻을 보면 His father was a Greek이라고 표현되어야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과거형이죠. 아버지가 세상을 이미 떠난 것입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 이르렀을 때 디모데 가정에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고 디모데 어머니와 상의해서 이 디모데를 할례를 받게 만들었습니다. 왜 할례를 행한 것일까? 이 문제를 잘 따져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바울의 방향과는 정반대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대로 바울은 앞장 십오 장에서 어떤 이상한 율법주의자들이 할례를 행해야 구원받는다고 했을 때 절대 그것이 아니다라고 반박을 했었습니다. 할례는 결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까지 찾아가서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 이것이 공식적으로 인정받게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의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지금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한 것입니다. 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디모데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생각할 때 구원의 완성으로서 할례를 행한 것이 아니라 대인관계에서 필요할 것을 예상해서 할례를 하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만이 가진 예지력이죠. 바울은 유대인이지만 다소에서 자라났습니다. 즉 외국 생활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통 유대인의 역할을 할 수 있었고 또한 바리새인이 될 수 있었고 그 결과 많은 이들을 포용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정통 유대인으로 설 수 있었고 또한 헬라 문화를 완벽히 익힌 사람으로 로마의 시민권도 가진 사람이었기에 그의 활동 영역은 대단히 넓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미 바울이 경험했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니까 아버지가 헬라인입니다. 즉 디모데는 헬라에 많은 뿌리를 두고 로마 시민권자로 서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예수님 믿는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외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신앙을 잘 전수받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디모데에게 깊은 은혜의 말씀이 있는 것도 발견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살피면서 디모데가 나가 목회해야 될 세상은 반드시 각 지역에 있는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전도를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가 할례를 받는 것이 선교를 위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적중해서 이제 디모데는 어디에 담임 목회자가 됩니까? 바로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회자가 됩니다. 그럴 때 아버지가 헬라인인 정통 헬라인이라는 것과 어머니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아 놓은 이유로 인해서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헬라인과 유대인을 함께 어우를 수 있는 탁월한 목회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한 기회를 주실 때 잘 준비해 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준비하는 것이 거추장스러워도 지금은 모릅니다. 그 준비가 앞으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준비되면 더 많이 주님이 인도하실 수 있으시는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의 사모님이 계신데 그분은 경락 마사지를 배우셨습니다. 사모님이 왜 그것을 배우셨는가 하면 그분이 암에 걸리셨다가 주님의 기적 같은 은혜로 회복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아픈 이웃들이 보이더랍니다. 타인의 고통을 안타깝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그분에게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깊은 생각과 기도 가운데 이제 내 나이에 남은 생이 많지 않은데 어떻게 타인을 도울 수 있을까 생각하고 기도하다가 경락 마사지를 배우는 길이 열렸습니다. 아주 전문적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양로원에 가서 노인분들의 발을 만져주기 시작했습니다. 발 마사지 시작되면 너무 시원하고 좋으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가 전하는 복음을 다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의 발을 사랑으로 만져주는 사람의 이야기를 마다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분은 많은 분들을 전도하시는 것을 제가 그때 가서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할례와 같이 별 필요 없어 보이고 또한 불편하고 어려워도 이것이 복음을 위해 쓰일 것을 기대하며 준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또 그것을 귀하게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태국어로 성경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태국어 실력을 계속 배양하고 싶은 목적은 이 태국 땅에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제 목회부가 현재 수화를 집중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수화를 배우는 목적 또한 태국 안에 있는 많은 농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바래서입니다. 여러분이 외국에 나와서 사는 것 자체가 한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갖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길을 가다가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발을 떼고 있는 이 바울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영적 부흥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잘 준비될 수 있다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칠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팔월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칠월과 팔월은 충분히 기도하고 또 잘 배우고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아, 이러한 준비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또 잘 준비되셔서 주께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유월의 공동 기도 제목은 첫째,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소서. 둘째, 직장에서 학교에서 기도로 시작하게 하소서. 셋째, 사도행전을 통해 기도의 능력을 배우게 하소서. 넷째, 칠월 한인 디아스포라 목회자 포럼과 장애인 사역 일 주년 행사를 잘 준비하게 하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